자, 반갑습니다. 노태준호입니다. 자, 오늘 추석입니다. 추석이고요. 어, 추석에 뭐 이제 고향 가신 사장님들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저희들 오늘 바다에 나왔습니다. 바다 왔는데 달도 밝아요. 근데 어, 일단은 마음 비우고 오늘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 식사를 다 하셨고요. 어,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어, 삼지 한두 마리가 보이네요. 그래서 오늘 저 사장님들 생미끼 쓰는 거하고 어, 또 낚시 같은 거 한 거 올라오는 거 어, 집중적으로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제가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자, 달입니다. 아주 큽니다. 아, 나, 갈치 낚시하기는 하시는 데는 좀 지장을 주죠. 그래도 왜 하겠습니까? 인력으로 되지 않는 거. 자, 즐기면서 하셔야 되겠죠. 자, 바다 평온합니다. 어, 주위에 갈치배가 저희들 한 네 시간 정도 달렸습니다. 네 시간 정도 달려서 저희들 왔어요. 평온합니다. 우리 조사님, 저 깍두기에 저 반응이 좋다고 깍두기 섞어서 넣습니다. 지금부터 생미끼 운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우리 조사님 미끼가 빠졌는데 깍두기가 빠졌는데 훌치게 했습니다. 오, 삼지가 좀 넘네. 쭉 갑니다. 아, 니승 사십, 아, 생미끼. 아, 자, 좀 단돌박은데, 아, 좀 물어주네요. 자, 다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생미끼에 올랐습니다. 생미끼. 사진은 좀 안 되는 것 같고요. 아, 삼 점 오 지. 조사님, 저, 어, 꽁치 조금 넣고요. 생미끼 운영하고 계십니다. 아, 생미끼도 지금 현재 포를 떴습니다. 포. 자, 우리 사장님, 닐수심 십이 미터. 자, 좋지요. 십이 미터입니다. 자, 제가 몇 바퀴 돌았는데요. 제가 십 미터, 십오 미터, 십이 미터, 십 미터 이렇게 낚시를 하시라 해도 아직도 사장님들 이십오 미터, 칠 미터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. 그분들은 고기 못 잡아서요. 올라와야 풀치고요. 좀 그러고 말을 안 듣습니다.